와우, 이게 바로 강신아입니다. 자, 마무리할까요? 아니에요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러면은 다섯 명이서 마무리 춤 하나 보여드리면서 진짜로 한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, 아, 그냥, 어, 일만 명 정도가 계신 것 같은데, 어, 일만 명을 위해서 저희가 한번 춤을 한번 춰보도록 할게요. 저희 다섯 명이서, 어, 일만 명의 즐거움을 한번 충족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 재밌게 즐기시고 오늘, 어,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. 바로 이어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
모든 게 궁금해 every day. Oh, tell me 뭐가 널 행복하게 하는지. Oh, text me. You are my picture. 네 머리맡에 두고 싶어. Come be my teacher. 모든 걸 다 가르쳐줘. You are, you are, listen my baby. 나는 저 하늘을 높이 날고 있어. 네가 내게 줬던 바람이야. 이제 여긴 너무 높아. 난 내 눈을 널 맞추고 싶어. Yeah, you're making me a boy with love. Oh my my my, oh my my my. Waited all my life 네 전부를 함께 하고 싶어. Oh my my my, oh my my my. Looking for something right. 이제 조금은 나 알겠어. Something stronger. In the moment. Nothing stronger.